사천시 어업인들이 대전 한국수자원공사 본사를 찾아 남강댐 방류 피해 대책을 촉구했지만 뚜렷한 소득은 없었습니다. 해양 쓰레기 처리와 근본 대책에 대해서 검토 중이라는 답변만 들었는데 어민들의 답답함이 커지고 있습니다. 배달 플랫폼의 높은 수수료와 광고비로 가맹점주들이 손해를 본다는 불만이 지역에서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배달 수수료 상한제와 플랫폼 규제 법제화 논의를 본격화하겠다고 밝혔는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전국의 배구팬을 불러들인 진주국제여자배구대회. 경제 효과도 만만치 않아 지역 상권 활성화에도 기여했다는 평가입니다. 하지만 한일전을 둘러싼 편파 판정 논란이 사그라들지 않으면서 대회의 옥의 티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의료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필수 전문의를 지역에 배치하는 지역 필수 의사제와 달빛 어린이 병원, 공공심야약국 확대 정책이 경남 전역에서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최근 산청 등에서 기록적인 폭우로 큰 피해가 발생하자 경남도가 전국 최초로 기존보다 두 배 강화된 이백 년 빈도 설계 기준을 지방 하천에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하천폭 확장과 제방 보강 등 방제 대책도 대대적으로 강화할 계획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씨에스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사천시 어업인들이 한국수자원공사를 찾아가 남강댐 방류 피해 관련 규탄 집회를 열었다는 소식 전해들었었죠.
이날 간담회에선 집중호우 전후로 수자원공사가 어떤 대응을 했는지 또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도 설명이 진행됐는데요. 어떤 내용이 나왔었는지 하나씩 짚어봅니다. 김상엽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 본사에서 진행된 사천시 어업인들과의 간담회. 심각했던 이번 방류 피해를 두고 어민들은 근본적 피해 대책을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수자원공사 측에서는 이번 집중호우가 역대급 괴물 폭우였다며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댐 관리에는 문제가 없었으며 유입량 대비 최소한만을 방류하기 위해 노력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설계에 이제 만 사백 톤이 이제 들어온다고 하면은 댐에서는 사천오십 톤 정도를 내보내야지 이제 댐을 이제 지킬 수가 있는데, 어, 이번에 방류한 값은 이제 삼천칠백오십 톤으로 설계 대비 한 구십삼 퍼센트 정도까지 방류해서 저희도 수자원공사에서 전 직원이 합심해갖고 나름 최소한의 방류만 하려고 노력을 했다는 점.
또 해양 쓰레기 문제로 고통을 받는다는 어민들의 목소리에는 수자원공사만으로는 해결이 힘들다며 환경부와 해양수산부 등 관계부처와의 협의가 필요하다고 답변했습니다.
해양폐기관리위원회라 가지고 해부터 참여하고 있는데 해양 쓰레기 문제가 돼가지고 환경부하고 해양, 해수부 중심이 돼가지고 그 규정이 있습니다. 위원회가 있거든요. 거기 이제 지금 이 사천만뿐만 아니라 다른 바닷가 해안가에서도 지금 엄청 민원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어 남강댐 제수문 안쪽엔 아직까지도 쓰레기가 가득한 상황이라며 이를 해결하기에도 벅찬 상황임을 양해해달라고 덧붙였습니다.
지금 남강댐 제수문 안쪽으로 쓰레기 아직도 굉장히 많이 쓰레기 치우는데 지금 예산이 얼마나 소요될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도 어떻게 보면은 미안한 말씀이지만 이번 폭우에 피해를 받은 기관입니다.
이날 자리에서 가장 많이 등장한 단어는 검토였습니다. 피해에 대해 유감과 위로의 뜻을 전하면서도 아직은 대책 등을 확정짓기 위해 준비 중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아직 저희들도 뭐 이걸 준비하는 과정 중에 이제 올라오셨기 때문에 아직도 이렇다 저렇다 뭐 이렇게 저희가 긍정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검토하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남강댐 방류 피해를 더는 참을 수 없다며 대전 본사를 찾아가 진행됐던 규탄 집회. 대책위가 전달한 제안서의 답변 기한 구월 말까지를 어민들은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에스씨에스 김상엽입니다.
배달 플랫폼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이용하는 서비스입니다. 하지만 최근 수수료와 광고비 부담이 커지면서 음식 판매에도 불구하고 점주들이 손해를 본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시장 지배력을 가진 소수 플랫폼 업체들의 영향력이 커지면서 지역 차원의 규제 요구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동엽 기자입니다.
배달 플랫폼의 높은 중개 수수료에 대한 자영업자들의 비판에도 정부는 시장 자율 원칙을 유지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대통령 취임 이후 상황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대선 공약이었던 배달 수수료 상한제 도입 논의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가운데 여당은 법과 제도 개선을 통해 배달 시장 내 공정 질서를 확립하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 수수료 인하 논의가 업계 합의로 이어지지 못하면서 정부 개입 필요성이 더 커진 측면도 있습니다. 특히 플랫폼 내 상위 노출 경쟁이 심화되며 광고비 부담이 가맹점주들에게 큰 압박으로 작용하고 있는 상황. 음식을 팔고도 손해란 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하루 몇 개씩 나가는데 거기에서는 거의 수입이 없다고 보면 됩니다. 배달료하고 배민이나 쿠팡에서 떼가는 수수료가 몇 가지가 되던데 그거 다 떼버리고 나면 장사하는 사람들한테 남는 게 거의 없죠.
최근엔 한 플랫폼이 포장 주문건 수수료 부과 결정에 이어 가맹점 전화번호 노출까지 막으면서 자사 앱을 거치지 않고 식당과 접촉하는 경로를 차단하기도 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상생을 내세우면서도 실제로는 과도한 시장 지배 행위를 하고 있다는 비판이 제기됩니다. 이런 구조적 문제는 점주들에게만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수수료와 광고비 부담을 상쇄하기 위해 업주들이 가격 인상을 검토하며 결과적으로는 소비자 부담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역 차원에서도 다양한 개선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거대 배달 앱, 그러니까 플랫폼 기업들이 탄생을 하면서 횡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배달 수수료가 계속 올라가고 어, 그런 것들이 있는데 적절히 규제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수료 상한제만으론 실질적인 효과를 체감하기 어렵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이에 따라 입점 업주들이 협상권을 갖고 불리한 비용 구조 개선을 요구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 마련의 필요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른바 온라인 플랫폼법 제정 요구가 다시 제기되는 가운데 정부가 어떤 정책을 제시할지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에스씨에스 김동엽입니다.
진주 국제여자배구대회 개최로 지역에서는 삼십삼억 구천만 원 상당의 경제 유발 효과를 거뒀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모처럼 지역에서 열린 국제스포츠 대회는 시민들에게 즐거움을 안겼지만 지난 십육 일 있었던 한일전 판정을 두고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순종 기자입니다.
지난 십이일부터 십칠일까지 진주 실내체육관에서 진행된 진주국제여자배구대회. 모처럼 지역에서 열린 국제스포츠대회였던 만큼 지역민과 관람객은 대회 개최 자체를 반겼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이런 대회 열리는 게 너무 좋아서 왔고 재밌게 잘 보려고 합니다.
이번 대회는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 효과를 가져다 줬습니다. 집계된 바로는 대회 기간 일만 오천 명에 달하는 유료 관람객이 경기장을 방문했고 삼십삼억 구천만 원에 이르는 경제 유발 효과가 발생했습니다. 관람객 직접 소비만 팔억 육천만 원, 간접 경제 효과는 이십오억 삼천만 원으로 분석됐습니다. 지역 소상공인들은 이번 대회로 매출 상승 효과를 거뒀습니다.
손님이 많이 오고 매출 한 두세 배 상승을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여기 진주에서 국제대회가 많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효과에 힘입어 진주시는 앞으로도 국제대회를 유치해 스포츠 도시로 도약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이번 대회를 두고 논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회에서 가장 큰 관심을 모았던 한일전을 두고서입니다. 대회 당일부터 일어난 편파 판정 논란은 온라인을 통해 지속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배구협회 게시판에는 판정 논란을 거론하는 글이 지속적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글을 남긴 시민들은 오심이 한두 개가 아니었다거나 부끄럽다, 광복절 다음날 열린 경기에서 일본인에게 미안함을 느끼도록 했다며 협회 측의 책임을 물었습니다. 지역에서도 편파 판정 논란을 두고 문제를 제기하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대한배구협회는 진주 시민에게 공식적으로 사과를 해야 되고 일본 팀에게도 사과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포괄적인 어떤 책임 있는 진주시도 입장 표명을 해야 될 것이고요. 공정한 어떤 경기를 통해서 이기든지 지든지 간에 그렇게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에 앞으로 과거사 문제에.
논란이 지속되자 문화체육관광부 산하 스포츠윤리센터는 해당 사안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모처럼 지역에서 열린 국제대회가 편파 판정 논란으로 구설에 오른 가운데 다음 대회는 좀 더 투명하고 객관적인 판정이 이루어져 옥에 티를 남기지 않아야 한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에스씨에스 김순종입니다.
진주시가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정원산업박람회의 성공적 개최를 도운 유공자를 대상으로 포상 수여식을 열었습니다. 시는 수여식을 통해 박람회 추진을 이끈 공무원, 정원 조성에 힘쓴 시민과 기관, 자원봉사자 등 예순한 명을 포상하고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사천시의회 박병준 의원이 새 임기가 시작되는 사천시 산하 기관장에 대한 인사청문을 촉구했습니다. 박 의원은 인사청문 개최에 대해 박동식 시장이 수용하겠다는 뜻을 밝혀왔지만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시는 이달 말 임기가 종료되는 김병태 사천문화재단 대표이사를 유임하는 것으로 최근 결정했지만 시의회에 인사청문 요구서를 발송하지 않았습니다. 박 의원은 시민의 알 권리와 시정의 투명성을 훼손한 것이라며 청문 절차 이행을 요구했습니다. 앞서 시의회는 신임 또는 연임하는 시 산하 기관장에 대해 인사청문을 개최할 수 있는 조례를 제정한 바 있습니다.
생존과 직결됐지만 곳곳에서 확인되고 있는 경남 지역 의료 공백, 지역 필수 의사제에서부터 공공심야 약국까지 문제 해결을 위한 다양한 사업이 의료 사각지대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남경민 기자입니다.
의료 공백 해소를 위해 추진된 지역 필수 의사제 시범사업, 필수 진료 분야 전문의를 오 년간 지역에서 근무하게 하는 정책으로 경남에선 지난 유월 경상국립대 병원을 포함한 도내 상급 종합병원 세 곳이 사업 참여 공동협력을 약속했습니다.
필수 의료는 이미 단순히 존속의 문제가 아니라 지역 경제 활성화만큼 너무 중요한 지, 지방 생존 전략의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초 기관별로 여덟 명씩 지역 필수 의사를 갖추기로 했는데 현재까지 열아홉 명이 확보됐습니다. 연말까지 나머지 다섯 명을 채우기로 한 경남도는 특히 지역 필수 의사 지역 정착을 유도하기 위한 정주 지원에 힘쓰고 있습니다. 국비로 지원되는 사백만 원 상당의 지역 근무 수당 외에도 자체 예산으로 매월 백만 원의 정착금과 양육지원금, 학자금 등을 추가 지원합니다. 이 밖에도 의료 사각지대 완화를 위한 여러 사업이 펼쳐지고 있는데 달빛 어린이 병원도 그중 하나입니다. 응급시간대 소아와 청소년 진료를 맡는데 서부 경남에선 사천이 유일하며 도내 총 아홉 곳이 지정됐습니다. 경남도는 달빛 어린이 병원과 함께 진주와 남해 등에서 운영 중인 공공심야약국 등 의료 격차를 줄이기 위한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번에 밀양, 거창, 함안, 남해 등 상대적으로 의료가 취약한 지역의 인프라를 확충한 것과 같이 앞으로도 의료 간 지역 격차를 완화하기 위해 사업을 적극적으로 확대해 나가.
이 밖에 응급실에서 응급환자 발생을 인지하고 수용 가능 여부를 판단할 수 있도록 알리는 경광등 알림 시스템이 응급의료기관 삼십여 개소에 설치돼 효과적인 시스템 운영 방안을 모색 중입니다. 에스씨에스 남경민입니다.
서천호 국회의원 주최로 사천국제공항 승격 및 확장 정책 토론회가 열립니다. 오는 구월 일일 국회의원 회관에서 열리는 우주항공길 사천국제공항 승격 및 확장을 위한 정책 토론회에는 사천시와 경남도 등 지자체와 함께 관련 산학연 기관 전문가도 참여합니다. 이번 토론회는 우주항공청 개청과 우주항공 국가산단 조성, 항공 엠알오 산업 발전 등과 연계한 국제공항 승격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하동군이 금성면 복지목욕탕 건립 과정에서 행정 절차 미비로 공사가 지연된 데 대해 공식 사과 입장을 밝혔습니다. 해당 목욕탕은 시월 준공을 목표로 했으나 착공 이후 비에프 인증을 받았고 시공 후 구조 변경에 따른 설계 변경도 뒤늦게 진행돼 육 개월가량 공사가 지연됐습니다. 군은 공사 지연에 따른 군민 불편에 사과하며 내년 이월까지 완공을 목표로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칠월 나흘간 산청에 쏟아진 비만 칠백 밀리미터로 연 강수량의 절반을 넘어선 기록적인 폭우였는데요. 경남도는 이상기후에 발맞춰 기존 하천 체계의 한계를 넘어 전국 최초로 이백 년 빈도 설계 기준을 도입했습니다. 강철웅 기자입니다.
이상기후로 인한 반복되는 집중호우. 지난 칠월 나흘 동안 산청에 내린 비는 무려 칠백 밀리미터, 우리나라 연강수량의 절반을 넘어섰습니다. 호우 양상도 달라졌습니다. 스콜성 폭우처럼 짧은 시간에 많은 비가 내리고 단기간 강수량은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처럼 기후위기로 인한 폭우 재난이 더 자주 발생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신림동 반지하 주택 침수, 이천이십삼 년 청주 오창 지하차도, 또 올해 칠월 경남 산청 등 이러한 단시간에 많은 비가 내려서 피해를 보는 이런 빈도와 강도가 매년 여름 더 강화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문제는 기존 시설입니다. 바뀐 기후 양상을 버텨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극한 호우로 인한 도내 지방하천 피해 현황을 보면 열네 개 시군 이백구십오 개소로 피해액은 천십삼억 원에 달했습니다. 기존 지방하천은 팔십 년 빈도 홍수에 맞춰 설계됐지만 기후변화 속도를 따라가지 못한 겁니다. 기후변화에 따른 하천 체계 마련이 시급한 상황. 이 가운데 경남도는 하천 복구 전면 개편에 나섰습니다. 전국 최초로 지방하천의 이백 년 빈도 설계 기준을 적용한다는 계획. 사실상 국가하천 수준의 홍수방어 개념을 적용한 겁니다.
양천과 호계천을 비롯한 열여섯 개 지방하천에 총 사천이백칠십삼억 원 복구비를 투입해서 개선 복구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이번 배-, 개선 복구 사업은 단, 단순한 원상 복구에 그치지 않고 하천폭 확장, 제방 보강 등 구조적 보강을 통해서 방제 기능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피해가 컸던 양천강 일대는 오는 십일월 착공에 들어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주요 공정을 끝내고 내년 상반기에 토공 작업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반복되는 집중호우, 강화된 하천 체계가 앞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됩니다. 에스씨에스 강철웅입니다.
산청군이 지난달 극한 호우로 발생한 피해 복구에 육천삼백육십이억 원을 투입합니다. 이번 피해로 공공시설 팔백십사 건과 주택, 농경지 등 사유시설 삼만 삼천여 건이 훼손됐고 피해액은 삼천이백칠십일억 원에 달합니다. 군은 공공시설 오천육백칠십팔억 원, 사유시설 사백십구억 원, 위로금 이백육십오억 원 등 복구비를 편성해 조속한 복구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이십 일 일본 효고현 대표단이 경남도를 찾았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우호협력을 체결한 경남도와 효고현은 회담을 통해 상호협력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스포츠와 관광 분야 상호 방문 확대와 접근성 향상을 위한 노력 등을 약속했습니다.
갈상돈 전 국정기획위원회 전문위원이 기자회견을 열고 국정과제에 반영된 진주 현안을 소개했습니다. 갈상돈 전 위원은 진주라는 중추도시를 중심으로 권역을 묶어 성장시킨다는 큰 틀 아래 진주성 복원과 진주 사천 동북아 우주항공산업 허브 도약, 남부 내륙철도의 차질 없는 진행 등이 반영됐다고 밝혔습니다. 진주성 복원의 경우 내성과 외성뿐 아니라 대사지, 동문 등을 임진왜란 당시와 최대한 비슷하게 복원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경남도립 남해대학이 십구일 소비치 남해리조트에서 국립창원대 남해캠퍼스 입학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경남 지역 고교 부장과 진로 교사들을 대상으로 진행된 이번 설명회에선 남해 캠퍼스 출범을 앞두고 달라질 대입 전형과 장학 혜택 등에 대한 소개가 이뤄졌습니다. 대학 측은 이 년제 졸업 후 사 년제 과정으로 이어지는 다층 학사제와 학사 전환 체계를 차질 없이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남해여중 유도부가 최근 경북 김천에서 열린 전국 유도대회에서 여자 중등부 단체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는 창단 이래 첫 우승으로 유도부는 대회에서 철원 여중과 원당 여중, 스카이 유도클럽을 차례로 꺾으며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결승전에선 제주 애월중학교를 상대로 삼 대 이의 박빙 승부 끝 우승을 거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남도 농업기술원이 도내 기계화 영농 희망 농업인을 대상으로 기계화 영농 농사교육을 진행합니다. 교육은 이십칠 일까지 진행되며 드론과 자율운행 트랙터 등 스마트 농기계 현장 교육과 주요 농기계별 안전교육 및 수요자 맞춤 이론 실습 교육이 이뤄집니다. 사천시가 구월 독서의 달을 맞아 다양한 독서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구월 이일부터 한 달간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스탬프 투어와 도서 전시, 세 차례의 특별 강연으로 구성됩니다. 한편 오는 구월 이십일에는 시민 참여형 행사 사천 북페스티벌이 열릴 예정입니다.
사천시가 친환경 미래 모빌리티 보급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수소차 보급을 확대하고 친환경 도시 이미지 구축을 위한 기반을 만들고 있습니다. 영상 리포트 이상희 기자입니다.
타 보니까 제가 지금 전기차 타고 있는데 그냥 전기차처럼 편안하고 소리도 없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예. 사천시 적극적으로 이렇게 좀 지원 보조금도 그렇고 지원을 해주면 저도 그냥 무조건 바꿀 것 같아요. <laughs>
올해 사천시는 수소차 오십 대 보급과 수소 충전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사진으로 만나보는 우리 지역 소식 한컷 광장 순서입니다. 먼저 첫 번째 사진부터 살펴볼까요? 정규 교육과정을 이수하지 않거나 중단했다고 해서 청소년이 아닌 건 아니죠. 학교 밖 청소년이라고 해서 꿈이 없는 건 아닙니다. 하동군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자기개발 프로그램에 참여한 학생들이 무대에 섰는데요. 그간 프로그램에서 갈고 닦은 통기타 실력을 마음껏 뽐냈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연주하는 아름다운 선율처럼 앞으로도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응원합니다. 군인 아저씨가 직접 입혀주는 방탄조끼, 친구들은 신기한 듯 뒤에서 바라보고 있는데요. 을지연습 동안 남해군에서 진행했던 안보전시 홍보관 모습입니다. 홍보관에서는 평소 보기 어려운 총기류와 전투식량 등 군사장비와 함께 비상용 생필품 등이 전시돼 눈길을 끌었다고 합니다. 논에 물을 대거나 빼는 데에도 적지 않은 인력과 시간이 소요되는데요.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이 이 년간의 연구 끝에 손쉽게 이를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바로 스마트폰으로 원격 조정이 가능한 이른바 스마트 물꼬인데요. 탑재된 전자회로는 수위와 유량 등 각종 센서와 연동되며 밸브와 펌프 등 장치를 제어할 수 있다고 합니다. 농가 물관리에 도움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한컷광장이었습니다. 키워드로 보는 생활 날씨입니다. 목요일 서부 경남 덥고 습한 날씨로 불쾌지수가 높겠는데요. 냉방기기를 통해 적절한 실내 온도를 유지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사천은 오전에, 하동은 종일 소나기 소식이 있는데요. 기온은 산청 이십삼 도에서 삼십삼 도, 하동 이십삼 도에서 삼십이 도 분포 전망됩니다. 전국적으로도 구름 많은 가운데 제주는 가끔 비 소식이 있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이십오 도, 세종 이십사 도로 출발하겠고 부산의 한낮 최고기온은 삼십사 도 예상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도 종일 구름 많겠는데요. 물결은 잔잔하겠고 바람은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다섯 물, 만조 시각은 저녁 여덟 시 이십사 분, 간조 시각은 오후 한 시 사십사 분 예상됩니다. 사천공항 날씨 정보입니다. 목요일 오전 아홉 시 기준 구름 많이 지나겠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서울 김포로 가는 첫 번째 항공편은 오전 열한 시 사십 분 예정돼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사천공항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천포 여객 운항 정보입니다. 제주도에서 삼천포로 오는 배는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출발 예정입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까지 구름 많거나 맑은 하늘 보이겠는데요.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높으니 적절한 실내 온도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뉴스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더 나은 뉴스로 이어집니다.